밖으로 팀에서 나갔어. 죽은 거야, 이블리? <laughs> <laughs> 이런 미친! 일단 지금 죽어가는 거 봐. 이게 이제 그 에블린인가 뭔가 하는 그 친구지. 아니 이거 완전 괴물이잖아. 뭐야 무슨 소리야? 내 말이. 어떡해. 이게 뭐야? 헉! 사람이다! 미친! 이거 사람 아니야? 사람들이 막 옮겨 붙어 있는데? 난 무섭지 않아! 문 열어! 여기 봐, 헉? 오케이 okay. 나도 함께 이게 이제 과거의 회상 같거든요 리마인드 같거든 미아가 기러 억을 잃었다 그랬거든요 기억을 되찾고 있는 건가 지금 뭔 소리였지 이게 뭐야? 아! <laughs> 뭐야? What? What <laughs> 이거 현실인데? 너가 이블린이니? 이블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You What are you talking a b o 왜 이렇게 화를 내? <laughs>

So we can be a family. How do you do this? I'm going to show you. I'm going to show you. I'm g o n g to o to s o w show y o Alan, you're getting worse. Look, he i n f e c e d me during the attack. But it serves me right. 그 애를 내보낸 건내 잘못이니까. 너가 내보낸 거야? 조직 샘플을 갖고 있구나 미아가. 이 조직 샘플을 뭐 근데 이거 가지고 뭐 어떻게 대처가 되나? 이건 또 과거로 온것 같거든요. 이블린 아니야 지금? She's 토하고 있는 거라고? 나도 이걸 보고 토할 거 같은데. 이블린 엄마야. 착한 아이는 엄마로부터 도망치면 안 돼. 너 말고. 너 이블린이 아니잖아. 이 괴물 녀석. 죽어. 이블린 엄마야. 아니야.

어, 이제 어디로 가야돼? 여긴가? 아아아이야아아 몇마리야 그래 그래도 너네가 낫다. 깜짝 놀래키는 거가 너네가 나 이블린. 이렇게 엄마랑 장난쳐서는 안 돼. 엄마 화낸다 이러면 어? 엄마 화내. 엄마가 이총으로네 미간에다가 어. Emergency Safety Lockdown System has been engaged. 뭐야? 미아 힘세네? 오케이. 여기다가 폭탄 설치해야 되는 거야 설마? 지랄. 아 폭탄 하나 날렸네 이거. 아니 어디로 가라고 이블린 추적하기? 어? 이런 데가 있었어? 홍펑아 바보야, 네가 여기로 왔잖아. 그래서 이걸 열는 거잖아 네가 바보니? 아니 뭐야 길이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엘리베이터 안에 부... 이게 설치를 한다? 진짜? 설마? <laughs> 내 아까운 폭탄! <laughs> 심지어 여기 바로 옆에 폭탄이 있었잖아. 이렇게 폭탄 세 개를 의미 없이 날렸습니다. 이렇게 폭탄 세 개를 또 의미 없이 날려 버렸습니다. 허공에 여기다 폭탄 설치한 거였어. 이거 토해낸 거. 아니야 사이. 별로 괜찮아. Without the treatments, she's deteriorating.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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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it's a good thing we're already dying. <laughs> Don't say that. She trusts you. That little bitch, she never trusted Okay. Wait. Evie! No, Evie! Evie! Alan, I listen. didn't mean to call you that! She's Evie, trying to, mean, to take mean, control mean, I, you I, have- 다시 널 그렇게 부르지 않을게. 우리 딸, 잠깐, 우리 딸... 아! 이런 페류나 같은이 부모님을 죽여 근데 내 몸에 들어온 것 같은데, 아! 어, 너무 끔찍해. 이래서 미아가 완전 미쳐 돌아간 거구나. 이때 이블린이 내 몸속으로 들어와가지고... 이때 찍은 영상인 거야. 처음에 나왔던 그 영상 있잖아요. 막 신경 꺼 했었던... 미안, 미안해. 이런 사연이 있는지도 모르고. 맞아, 맞아, 영승 y o 미친... 이렇게 죽어가는데... 이블린이 미아를 강제로 살려서 그 집에 데려간 거지... 베이커가의... 그래서 베이커가의 메시지에서 그랬잖아요... 이 미아랑 이블린이 오고 난 뒤로부터 모든 게 바뀌었다고... 미아랑 이블린이 함께 왔었네... 아... 이게 내가 지금까지 본뭐 비디오인 거야... 아니... 와 미아 깡 좋다 아! 그래도 안 죽이고 가네? 그래 널 죽이는 일 에단! 에단 괜찮아? 야야야 야, 야, 이거 그 새끼잖아 베이커 제정신이야? 네, 루카스, 네 아들 루카스는 그냥 원래 또라이던데 역시 이블린의 소행이 맞았어 선물로 감염을 시켰대요 그래서 베이커가 가 완전 괴물로 변한거야 아 남파성 근처에 찾아냈구나 이블린이라는 어떤 정체불명의 괴물 여자애가 있는데, 걔 때문에 다 이렇게 된 거예요. 걔가 만화의 근원이에요. 지금... 아 어, 어, 고마워 미와 어떻게 된 미야, 뭐 하는 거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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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미아도 지금 점점, 점점 변하고 있다 안돼 미아 이걸 봐라 이블린 분노의 치매깅을 봐라 나도 마찬가지야 미야. 아. 그래도 공격 막았어. 환상이야 쫄지 마. 계속 환상 속에서 지금 맴돌고 있는 거야. 미야. 아 미안해 미안 이렇게 너가 이블린에게 시달리는 지 모르고 내가 너에게 혈청을 처음에 주입 안 하려고 그랬어. 뭐냐 이 녀석. 이 녀석 잡았다! 꼬자노 주사기! 죽어 아이의 모습을 하고 있으면 동정심을 받을 줄 알았어? 역시 할머니가 보스였어. 잘가 이블레. 온몸의 세포가 다 퍼질 거야. 뭐야. 으이! 드디어 보스전이야? 힘에서 나갔어. 죽은 거야 이블리? <laughs> <laughs> 이런 미친! <laughs> 죽어 이 끔찍한 괴물아! <laughs> 아, 너무 아픈데. 아니, 이거 왜 충전이 안 돼? 이런 미친... 해치웠나? 죽기 일보 직전인데? 골! 알버트 01? 이게 뭔데? 놀이는 끝났어 이블린 죽어라! 죽어! 아니 미친 와. I'm Redfield. l a d we found you. 당신이 설마 크리스 레드필드? 그 대바드에 나오는 그 크리스 레드필드 있잖아. 야 무슨 나무가 이렇게 막핀 것처럼 미아리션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돌이 안겠습니다 해냈구나. 미안 살아남았네. 이 이블린에게서 이제 둘이 행복할 일만 남았어.